오늘은 예수님께서 세우신 12명의 제자 가운데에서 마지막 12번째 유다 다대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첫 번째 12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나중에 보시면 가룟 유다에 의해서 결혼이 생겼을 때에 한 명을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첫 번째 세우신 12명 가운데에 마지막 다대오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유다 다대오에 대한 성경의 내용을 찾아보시면 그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언제 나오는가 하면 예수님의 12 제자 명단, 그 명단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12명의 제자 명단에 보시면 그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조금씩 다르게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에는 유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보시면 다대오라고 그렇게 불리워집니다. 그리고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는 또 야고보의 유다라고 그렇게 또 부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야고보의 유다, 야고보의 유다라고 불리워지는 것은 이 유다의 아버지 이름이 야고보라는 그런 뜻을 의미하겠지요. 유다 다대오의 원래 본명은 유다입니다. 유다. 그런데 왜 이렇게 다양한 이름, 그러니까 유다, 다대오 또는 유다, 그리고 야고보의 유다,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워지게 되었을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 바로 가룟 유다 때문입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가룟 유다 때문입니다. 이 유다는 여러분 자기 자신을 표기할 때에 이처럼 다대오, 그리고 유다, 다대오, 야고보의 유다 이렇게 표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나는 가룟 유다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아먹은 그 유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나타나기 위해서 이처럼 원래 본명은 유다이지만 유다에다가 다대오를 붙이고 유다를 빼버리고 그냥 다대오를 붙이고 그리고 야고보의 유다, 이런 식으로 자기 이름을 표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 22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가룟신 아닌 유다가 이르되, 그렇게 되어져 있죠. 그죠? 나는 가룟 출신 유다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가룟 출신 유다가 아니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이 유다의 이름을 더럽혀 가지고 정말 이 유다의 이름을 가룟 유다 이후로는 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 유다라는 이름은 그 시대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이전의 사람들도 정말 좋아하고 애용하고 정말 영광스럽게 여기던 그 이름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름 가운데에서 최고의 이름이 바로 유다라는 이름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출애굽 이후에 보시면 이 유다 지파 얼마나 대단한 지파예요. 유다 지파가 출애굽 이후의 광야 생활뿐만 아니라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도 이 유다 지파가 가장 큰 지파이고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의 지파예요. 믿음의 지파. 하나님을 가장 잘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가장 잘 믿고 가장 험한 곳에 가장 어려운 곳에 내가 가겠다라고 자처한 지파가 누구냐? 바로 이 유다 지파예요. 여러분, 이처럼 출애굽 이후의 광야 생활과 정착 생활에도 이 유다 지파가 빛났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여러분 왕정시대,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이 다 어디 지파 출신입니까? 유다 지파 출신이에요. 이스라엘의 정통 왕조, 그 집안이 바로 이 유다 지파 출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어디 지파 출신입니까? 유다 지파 출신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유다라는 이 이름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가장 어떻게 보면 많이 사용하는 이름인데, 근데 이 유다가 이제는 자기 이름을 유다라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할 수 없게 되었어요. 누구 때문입니까? 가룟 유다 때문에. 이 이제 기독교 공동체 안에서 예수를 따르는 무리 안에서 이 유다라는 이름은 그야말로 이제 예수를 팔아먹은 그런 사람, 그런 제자, 그런 대명사로 이제 유다라는 이름이 사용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유다라는 이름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유다도 이제 자기 자신의 이름, 정말 이전에는 영광스럽게 생각했던 이 이름 유다를 그냥 유다로 불러주지 못하고 다대오 또는 다대오 유다 그런 식으로 자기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유다가 이처럼 다양한 그렇게 이름으로 표기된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가룟 유다 때문이다. 가룟 유다 때문에 다대오라고도 불리어지고 야고보의 유다라고도 불리어지고 이렇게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 명단에 보시면 이렇게 다양하게 유다가 그렇게 표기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유다라고도 나올 때 그리고 다대오라고만 표현될 때 야고보의 유다나 아니면 유다 다대오 이렇게 나올 때 다 똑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어떤 백그라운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다 다대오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 나오냐면 이 오늘 본문 요한복음 14장에 나옵니다. 보시면 요한복음 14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체포되기 전날 밤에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목요일이죠. 목요일. 목요일 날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요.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난 이후에 제자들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요. 아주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하고 제자들이 그 말에 대해서 궁금하면 또 제자들이 묻고 그런 형식으로 여러 가지 대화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대화의 내용을 보시면 예수님과 제자가 보시면 서스럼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궁금한 것을 솔직하게 예수님께 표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하는 가운데에 도마가 궁금했던 모양입니다. 도마가 예수님께 뭐라고 하느냐면, 주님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해요. 두 번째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대화하는 가운데에 또 빌립이 궁금한 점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빌립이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주여, 우리에게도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만족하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그런 대화 가운데에 이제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냐 하면 바로 이 유다입니다. 유다 다대오가 드디어 등장해요. 성경에 보시면 여러분, 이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한 명이 유다 다대오가 입을 벌려서 말하여서 표현한 구절은 이 구절밖에 없어요. 보시면 어떻게 표현합니까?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그러니까 이 유다 다대오는 주님, 우리에게 주님이 누구신지 보여줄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도 주님이 누구신지 알도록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말을 예수님께 한 것이지요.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답변을 하십니다. 답변을 하시는데 어떻게 답변을 하십니까? 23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을 해요. 여러분, 이 다대오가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에게만 나타내지 마시고 세상에도 나타내 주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알았다. 내가 세상을 향해서 나타내겠다. 그 대답을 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한 단계 뛰어넘어서 주님께서 대답하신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선문답처럼 느껴집니다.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다대오야, 너의 말이 맞다. 나도 그렇게 되기를 바란다. 세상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 알기를 바란다. 다대오야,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사랑이란다.
그들이 나와 사랑의 관계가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단다. 그래야 내 말을 지킬 수도 있고 내 안에 거할 수도 있단다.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다대오야, 날 사랑하지? 그럼 이 나의 말을, 이 사랑을 세상에 전하고 그들도 예수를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다오. 그런 말이 생략되어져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여러분 목요일이고 내일이면 어떻게 되십니까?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이시기 전에 바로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다대오를 향해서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이 말씀은 뭡니까? 그것이 바로 너의 역할이다. 이제 제자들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다대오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앞으로 이 사랑을 전하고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여서 그들이 나를 사랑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야 해서 그들이 내 말을 지키고 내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그 말이 바로 이 말씀 속에 포함이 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에서 여기에서 우리가 이 다대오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다대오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다대오는 보시면 다른 사람을 향해서, 세상을 향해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다대오를 향해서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선교적 마인드를 가진 제자, 그렇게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좋은 것이 있을 때에 나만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대오는 이 좋은 것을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늘 가지고 있는 제자였다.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제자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유다 다대오의 특징이 바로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분 이와 정반대의 경우를 우리가 찾아볼 수 있죠. 그 뭐냐면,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짓고 우리 여기 함께 삽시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누굽니까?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변화산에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변화된 모습을 보고 베드로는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우리끼리 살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유다 다대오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너무나 감사하고 좋은데요. 이 좋은 것을 다른 사람들도 함께 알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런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던 제자가 누구라고요? 유다 다대오라는 사람. 그 유다 다대오를 보면 참 어떻습니까? 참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에요. 마음이 넉넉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유다 다대오는 이처럼 예수님께서 살아 계실 때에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늘 이웃이 생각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 좋은 것을 다른 사람도 좀 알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들 가지고 늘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 어떤 이웃에 대한 생각, 선교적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유다 다대오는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나서도 실질적으로 그의 삶을 보면 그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 이 복음을 위해서 그의 전생애를 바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다 다대오에 대한 기록은 요한복음 14장에 밖에 나오지 않아요. 근데 유다 다대오가 그 이후에 어떻게 살고 어떤 사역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이 교회 역사가들이 기록하고 있고 교회 전성들이 그것을 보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전성에 의하면 이 유다 다대오가 어떻게 살았냐 하면 유다 다대오는 제일 먼저 시리아 다메섹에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조금 더 들어가면 유프라테스 강이 있는데 거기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밑에 보면 이란, 이라크가 있지 않습니까? 이란, 이라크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고 제일 마지막에 아르메니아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아르메니아. 근데 이 아르메니아에서 가장 큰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아르메니아 왕 아부가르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이 굉장히 큰 병에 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이 유다 다대오에 의해서 그 병이 고침을 받게 된 것이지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이 아르메니아가 최초로 기독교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르메니아 요즘에도 찾아보시면 아르메니아의 이 국가의 국교가 뭐냐 하면 기독교예요. 기독교. 그러니까 이 기독교 국가가 최초로 세워져 가지고 지금까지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데가 바로 이 아르메니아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다대오가 이 초대 교회 선교 초기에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짧게 나오죠. 많은 부분 나오지 않지만 이처럼 교회 전승과 교회 역사가들이 이 다대오가 그 이후에 어떻게 살았고 어떤 복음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다대오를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말합니까? 선교적 마인드를 가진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 사랑이 많은 사람, 영적 안목이 있는 사람, 하나님과 세상을 잇는 다리, 여러분 등등 수많은 이런 수식어를 붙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습니까? 유다 다대오. 유다 다대오 이 본명 유다, 그 이름의 뜻은 바로 이 찬송이라는 뜻입니다. 찬송. 가룟 유다에 의해서 그 이름의 뜻이 퇴색되긴 했지만 유다의 다대오의 그 삶을 이렇게 교회 역사를 통해서 추적해 보면 그 부모님이 굉장히 흐뭇했을 것 같아요. 그 부모님이 이 유다를 낳고 그 이름을 지을 때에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어떤 기도하면서 이름을 지었을 건데, 유다 다대오의 삶을 보면 그야말로 그 부모님이 지어주신 그 이름값을 그대로 제대로 하며 살았던 사람이 바로 유다 다대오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유다 다대오는 여러분 입술로만 주님을 찬양하는 삶이 아니라 그의 이름대로 자신의 전 삶을 통해서, 전 인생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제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 다대오는 마음이 따뜻하고 정말 이름값을 하면서 살았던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유다 다대오가 예수님께 한 말을 한 번 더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주님께서 유다 다대오에게 예수님을 계시하시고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셨을 때에 자기 자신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도 좋은 것이 나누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았던 유다 다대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더욱더 여러분 이 세상은 사랑이 식어져 가고 있고 이기적으로 변모해 가는 세상 속에서 이 유다 다대오는 정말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유다 다대오처럼 내가 가진 좋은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